버프 준다 딱대.
오케이. 왜 이렇게 저격함?
잉? 나대.
디코고.
고.
디코 한번 가볼까? 수영장 파티룰루 색깔 뭐네?
무슨 색깔 있는데?
다 있어. 초록, 파랑?
파랑.
파랑은 없는데 하늘은 있는데?
하늘, 하늘.
하늘 근데 이거 색깔이 좀 이상하다?
빨강.
아, 기다려봐. 어, 잠깐만, 야. 나 잠깐만 맞아.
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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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
아, 씨, 잠깐만, 야. 아, 못 찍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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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 아.
뭐임? 그럼 내 이빨이나 봐. 그냥 상대 물어뜯어 죽여버릴게.
오케이. 아니, 근데 탈진 맞아?
아이, 아. 어, 왜 이렇게 의심이 많지? 가보자.
이 판 이기면 개꿀.
뭐, 이 판 이기면은 나 뭐 주는 거 있어?
아니, 없어.
없어? 까비.
시청자분들이 치킨 준대, 치킨.
나 치킨은 나 다이어트 중인데? 나 살 짱 많이 뺐어.
먹지 마, 그냥. 몇 킬로 뺐는데.
나 십오? 십육?
진짜?
어, 쩔지.
근데 살 빼면 게임 못해지는데?
말을 그렇게 해.
잠깐만.
뜨뜨뜨뜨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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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리 질 것 같은데, 이거?
어, 저 진다, 이거.
노틸, 노틸 풀그랩, 노틸 풀그랩, 풀그랩만 생각?
야, 예.
거리 안 된다.
와, 다행이다. 여기 갈리오 이거 푸시 아니네.
어.
아, 무서워. 어, 어디까지 와?
어? 피했어.
오케이. 나 집.
여기서 한 대. 뼈방패다, 노틸.
오케이.
아, 어차피 우리 바텀 주도권 없어. 인정?
아니, 나는 내 룰루는 주도권 잡는데?
피치 좆다 약하던데?
트위치 요즘에 세던데? 일 렙부터 개 세던데?
그러니까 아니야. 얘가 일 렙, 아, 근데 아닌가? 모르겠다. 나 평타 교환할 때 같이 때려줘.
오케이. 왜 평타 교환 안 해줘?
어, 나 방금은 할 생각이 없었는데 미안. 미련 때리자.
오케이. 나도 뼈방패거든? 근데 지금 뼈방패 쿨.
예.
난리 났는데? Good. 나 방금 뼈방패 쿨이어가지고 무서워.
맞아?
쟤네 힐 안 빠졌고 저만 빠졌어.
음.
아이고.
어떤데, 딜교?
좋아. 쟤네 힐 있어.
음. 나 패션 없어.
도란검이야. 쟤 포션 없어. 쟤 포션 없어.
음. 유지, 유지해야 되거든?
음. 어? 아니, 아이번 형 맞아?
선 넘는데?
야, 조금만 조용히 해줘.
어, 여기 있는데? 여기 안에 누구 있어?
이거 노틸, 노, 노틸이 프리징 하는 듯? 하려고 하는 듯?
나 근데 뼈방패거든. 물려도 안 죽어. 어? 집 안 갔는데?
피했다.
집 안 간 거 아니야?
뭐야, 왜 지금, 아니, 미쳤, 아니, 미쳤어, 너네?
야, 패버려. 패버려, 패버려. 아, 빨리 도와줘. 근데 우리 정글 저기 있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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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뭐해? 야, 근데 상대방 정글 아랫바위게래. 어떡해? 어, 씨, 야, 나 여기 있나봐.
아, 씨, 정글 차이.
아, 인정. 아, 이거 라인전 이걸 못한다고?
아, 진짜, 이, 아, 이거, 아, 아.
아,
아, 비에고가 보여줘가지고. 근데 top 짰으니까 인정.
확 잡으면 인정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그래, 이- 이거, 이래야지. 우리가 희생 계속 해줬는데.
맞아.
심지어 지금 씨에스 차이 봐, bottom.
게이득 이거 다 먹으면 뭐냐 이거? 상성 맞아 이거?
그니까.
우리가 이겼어 이거.
한대.
우리 지면 이거 무죄야 무죄.
그냥 끝나, 인정. 우리는 그냥 개, 개쌈무제.
인정. 여기 살아있는데? 어, 여기 뭐 있어? 야, 야, 여기, 여기, 여기 잡자, 이거 잡자.
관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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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조.
야, 르, 야, 레, 르블랑 쪽으로 너 옮겼어. 죽여버려 그냥. 아니 르블랑 근데 오렙인데?
너네, 너네들이 잡을 수 있나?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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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잠깐, 나 내려감.
아, 내가 먹을래. 씨, 몰라.
나이스. 이거지.
개꿀. 인정. 야, 미아핑 찍어줘야겠다. 야, 마웅전멸이야. 조심해라잉. 야, 야, 야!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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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그리고, 어?
아, 아, 이런 거 안 당해.
어휴, 다행이다, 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말 안 했으면 안 움직였을 것 같은데?
아, 나, 아니, 나 그, 다 생각하고 있었어.
Good, good. 아, top인데? Top이야, top. 맞짱 뜨자, 지금.
이러겠다, 오케이.
미니언 많아, 지금. 뭐야, 손 넘었는데? 뭐해? 정신 나갔어? 점어 사거리 안 된다. 어떡하냐?
하나, 천천히 보자.
아, 죽여버려, 죽여버려, 그냥. 죽여버려, 그냥. 뭐, 왜 까불? 아, 죽여버려, 그냥.
이겨버려.
어, 우리가, 어?
이- 우리가 만만해?
죽어, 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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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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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지영님 슈퍼채팅 만
나이스.
아이, 이거 기본이지.
이천 원 감사합니다.
와우, 역시 트리라, 트리라 룰루 티치를 잘해.
야 룰루 왔는데 원딜분이 룰러님이시다닝 원딜킬당 만원 아니면 어시당
인정.
역시 룰루 티치 잘하네.
오천 원 둘 중 어떠세요?
야, 룰러 있잖아.
음.
너가 킬 일 킬 먹을 때마다 만 원씩 주신대. 오 킬 이상 하면 내가 치킨 한 마리 쏴줄게.
아, 한, 한 오십 킬 해줄게, 오십 킬.
오케이, 오십 킬 해줘. 오십만 원 벌어줘.
아니, 뭐 집 한 채 사줘, 오늘?
<laughs> 아, 이미 늦었다, 늦었다.
아, 전령 먹혔다, 얘들아.
아, 이게 top이 다이브 당해서 그래.
인정.
어, 왜 싸우면 좋다. 일 대일이야, bottom.
음.
이겨줘. 일 일 교환 난 거 같은데? 어, 그래, 상대방 전령 실수를 눌러버렸어. 개꿀.
응, 나이스.
겨나잉.
오, 나이스 솔킬. 좋다잉. 만원 들어왔다잉.
나이스. 이만 원, 이만, 벌써 이만 원 개뚜다제야.
오케이, 얘는 상태 안 좋거든? 스킬 다 빠졌어.
오케이. 몰락 떴다, 브로.
오케이, 나 너 버프 줄게.
오케이. 아, 나 다리가 아파. 재훈재훈.
왜? 왜 아파?
어, 스쿼트 조지고 왔어. 집에서.
야, 근데 진짜 살 빼면 롤 못해져. 그거 원래 좀 한 여섯?
아니야. 아니야.
아니,
백, 백형 살 빼고 잘했잖아, 옛날에.
뭐야 얘. 잡았는데?
죽여버려.
뭐야 얘.
나이스.
용도 먹었는데? 근데 잠깐만, 위험하다. 너, 너 궁 없지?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아, 나 공 없는데 싸움 이겨, 싸움 이겨, 싸움 이겨. 그래, 그래만 빼볼래, 그래만?
아, 나 일 아, 삼이궁이야, 씨. 다 잡아줘, 제발. 빨리 잡아, 빨리. 빨, 빨리 잡아, 빨리.
아, 개빨라. 근데 나 없이 잡지?
어, 야.
어?
야, 이거 잡을 수 있냐? 아, 느려짐. Good.
너무 맛있는데?
블루까지 먹고 가네? 어, 내, 내가 봤을 때 이 판, 너 이십 킬 먹겠는데?
어, 나 지금, 나 벌써, 벌써 사만 원이야, 우리.
Good. 내가 봤을 때 top이 지금 밸런스 맞춰주고 있어서 오히려 좋아.
인정. 어, top에서 이기는데? 이기면 안 되는데, 얘네가?
아, 이기면 좋지 뭐. 저 여기 있고.
음, bottom top 깰게.
오케이. 죽여버려, 빨리 킬 먹어. 막타 알지?
음. 궁 있는, 궁 있지 않나? 없나 보네.
어, 나이스. 치유도 줄게. 너무 아픈데? 야, 그부 살아나서 일자로 뛰는 중. 여기 있다.
오케이, 확인.
나 좀 먹어도 돼?
너도 때려줄래? 그냥 타워를? 어.
어, 나 그 슈랄 뜨면 좋은데 좀 모질라.
가자, 가자.
나 템 팔게 이거.
어.
야, 만났다. 저기 싸운다. 싸움 났어. 야, 그부 여기. 야, 여기 그부 있다.
나 괜찮아. 나 봐줄래? 가자, 가자, 가자.
음. 터트리고 하면 잡아.
나 그 거리 안 돼.
잡, 잡긴 했거든? 오케이.
아, 킬을 다 먹어.
아, 근데 킬 먹어야 되는데, 씨. 아, 이거 써렌 치는 거 아니야? 이거 냄새가 써렌인데, 이거?
그냥, 아, 재미없어. 이러면 재미없다니까.
그니까, 트위치 이거 한타 해야 되는데.
그니까. 좀 던져요. 던져주면 안 되나, 애들이?
<laughs> 씨. 아, 나,
우리는 던지면 안 되는데, 얘, 얘네들은 좀 던졌으면 좋겠는데. 아, 게임 재미없어.
그니까. 아, 이기면 좋긴 한데.
아, 좋긴 한데. 설마.
어?
아, 씨.
아!
아, 아, 재미없어.
아, 텐션 제대로 올렸는데, 아.
아, 근데 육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다.
나쁘지 않지. 근데, 아, 까비.
어, 아니 육만 원, 이 십오 분 판에 육만 원이면은 돈이 얼마야?
<laughs>
이거 미쳤는데?
그니까.
오케이, 수고요.
고생했어. 또 만나.
오케이, 수고, 빠바이.
아, 아쉽다. 아, 근데 진짜 이 십오 분이 다 알차게 들어갔어. 인정? 졸라 알차게 들어가.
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